할렐루야, 사랑 축복합니다. 2020년 9월 8일 화요일 영섬 랜선QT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요. 오늘은 창세기 41장 요셉 이야기 함께 계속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 구별되게, 분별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람들을 만날 수 없는 비대면의 시대를 살고 있지만 말씀을 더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들을 선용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또한 이 어려운 고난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사랑하는 영섬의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잘 지내셨죠? 주말 잘 지내고 또 월요일도 잘 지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태풍도 다행히 잘 지나가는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41장 37절에서 57절 말씀 함께 묵상할 텐데 여러분이 37절에서 57절을 읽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한 번, 두 번 더 기대하는 건 세 번까지 읽으면 좋겠지만 혹시 귀에 안 된다고 하면 한 번이라도 꼭 읽으셔서 이렇게 어떻게 흐름이 흘러가는지 꼭 알고 영상을 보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예요. 요셉이 대제국 이집트 바로로부터 인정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인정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잘 믿었기 때문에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당시 문화로 보면 굉장히 파격적인 인사입니다. 상상을 초월한 인사이죠. 왜냐하면 요셉이 노예였어요. 그리고 죄수였던 사람에게 이렇게 갑자기 파격적인 인정을 해줄 수 있었을까? 그 당시에 보면 그 당시에 신분제는, 사회는 신분제였습니다. 철저하게 신분제였습니다. 근데 이런 갑작스런 신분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을까? 전무후무한 일일 수 있습니다. 요셉이 이런 인정을 받게 된 이유와 과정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요셉은요, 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까지 복된 삶을 살게 했기에 요셉의 삶의 방식을 보고 우리가 배울 것이 있을 것 같아요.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인정을 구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요셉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노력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요셉은 눈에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정받으려고 자신의 삶을 다 걸었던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래서 노예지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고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했고 억울한 옥살이를 하기도 했죠. 심지어 모든 걸 포기해야 할 감옥살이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남을 섬기고 도왔고 그래서 간수의 인정을 받아서 옥중의 일을 다 맡았을 정도였으니까.
사람들 누군가를 기쁘게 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고자 했기 때문에 요셉은 그런 모습으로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저 자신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았을 뿐이고, 그래서 하나님에게도 인정받았고 심지어 나중엔 바로에게도 인정받게 되는 삶을 살게 되죠. 두 번째는 뱉은 말에는 책임을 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셉이 인정받은 또 다른 이유는 자신이 해석한 내용이 현실로 그대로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총리가 되어서 자신의 말대로 되지 않았다면 아마 요셉은 당장 그 자리에서 해고당했을 겁니다. 아니 심지어 목숨까지 위태로웠을 거예요. 근데 요셉의 해석대로 7년은 풍년이 왔고 그 후에 7년은 흉년이 왔습니다. 요셉은 평생에 걸쳐 꿈으로 하나님의 뜻을 보고 꿈을 통해 미래에 대해 통찰을 얻고 하나님과 교제했던 사람이에요. 그가 꿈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한 것은 평생의 여정을 통해 꿈에 대해서만큼은 자신 있게 말할 정도의 실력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대충 찍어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면 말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조심스럽게 말해야 되고요. 확실성 없는 말은 삼가야 하고, 그리고 뱉은 말은 꼭 지켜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얕은 지식이나 경험에도 불구하고 헛된 믿음에 근거해서 내뱉는 그런 허황된 말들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허투루 말하지 않고 깊은 이해와 통찰에 근거해서 아주 진중하게 말하고 그 뱉은 말은 최선을 다해서 지키는 삶이야말로 신앙과 삶의 성숙이 다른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 사람들을 인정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마 요셉은 그렇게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최선을 다해 살았고 말 조심하고 뱉은 말은 최선을 다해서 지켰던 사람. 그러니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들이 된 거죠. 그렇게 바로에게 인정받고 요셉이 복을 받습니다. 어떤 자리에 오르게 되죠? 총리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런데 총리의 자리에 오른 것이 정말 큰 복일까라고 하면 그건 타락한 세속주의에 불과할 뿐입니다. 요셉에게 가장 큰 복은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된 거예요. 그의 지혜로 곡식을 저장해서 이집트 사람들에게 가뭄 때 곡식을 나누어주고 그걸 넘어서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고 그리고 아버지와 형제들에게도 곡식을 나누어줄 수 있게 된 거죠. 믿음의 사람의 참된 복은 내가 잘 되는 것, 자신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내가 가진 자원과 통찰과 지혜를 통해서 이웃들을 섬기고 또 그들을 위험에서 구하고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삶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나 자신이 잘 되는 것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결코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자원과 실력과 지혜로 공동체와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뭔가 장점을 주셨어요. 그 장점을 내가 먹고 사는데, 내가 누리고 사는 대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장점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주는 것까지 살아가는 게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분명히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여러분의 장점을 잘 사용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통찰과 여러분의 지혜와 여러분의 장점을 통해서 이웃들을 섬겨나가고 그들을 위험에서 구하고 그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복된 성경이 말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생각나는 찬양이 하나 있네요. 축복의 사람, 여러분 이 끝에 영상 끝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함께 들어보세요. 가사가 너무 좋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요셉처럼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저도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섬의 모든 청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일 또 수요일 영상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들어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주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줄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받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